안녕하세요. 캐나다뉴스 나인. 오늘 너무도 충격적이었던 사건, 한국의 비상계엄 선포와 해제에 대해 보도합니다. 한국 시간 삼 일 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초유의 사건이 벌어졌었는데요.
정당한 국가기관을 교란시키는 것으로서 내란을 획책하는 명백한 반국가 행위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용산 대통령실에서 긴급 담화를 통해 계속되는 탄핵으로 이미 국회는 범죄자 소굴이다. 종북 세력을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한다고 밝히면서 비상계엄을 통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시간대로 보면 아시겠지만 저녁 열 시 삼십 분 갑작스러운 계엄 비상사태 선포에 이어 그 후 두 시간 만에 해제 요구 결의안이 가결되었고요. 세 시간 삼십 분가량 후인 한국 시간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윤 대통령은 계엄 해제를 발표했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된 것은 박정희 전 대통령 서거 이후 사십오 년 만인데요. 이 여섯 시간 동안 한국은 그야말로 대혼돈 상태였습니다. 국회에서는 취재진의 출입까지 통제하는 상황이 벌어졌고 정문 앞에 모인 수백 명의 시민들은 비상계엄을 철폐하라며 경찰과 충돌하기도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비상계엄 선포 후 급등하기 시작해 영 시 이십팔 분 기준 천사백사십 원대까지 치솟았고요. 비트코인은 비상계엄 선포 직전 일억 삼천만 원대에서 거래되었지만 계엄령 선포 이후 삼십여 분 만에 팔천팔백만 원대까지 급락하는 등 불안한 정국을 대변했습니다. 씨엔엔, 비비씨, 로이터통신, 그리고 캐나다 공영방송인 씨비씨 등 주요 외신은 국회의 계엄령 해제 표결까지 시시각각 보도하며 현 상황을 충격 그 자체, 그리고 한국의 국가적 위기로 보도했으며 군부 통치를 떠올리게 하는 행위였다는 평가까지 나오며 이후의 후폭풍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상 캐나다 뉴스 나인 특별보도 마치겠습니다. 뉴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통해 더 다양한 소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